안녕하세요. 여러분의 안전을 위해 노력하는 대한안전교육협회 이진주입니다. 경북 현흥초등학교에서는 학교 안전체험관을 통한 각종 안전체험교육을 진행하고 있습니다. 대한안전교육협회와 함께 구축한 이 안전체험관은 열 개의 체험시설이 교통안전, 생활안전, 재난안전, 응급처치의 각 테마별로 구성되어 있는데요. 이곳에서는 보행자 안전, 버스 및 자동차 이용 안전, 자전거 안전교육을 통한 교통안전 체험부터 가스 사용과 전기용품 사용법 등의 생활안전 체험, 소화기 지진 및 화재 발생 대피 체험, 완강기 체험을 통한 재난안전 체험, 교육용 에이디와 기도 폐쇄 조끼, 심폐소생술 시뮬레이터를 활용한 응급처치 체험까지 각종 사고와 재난에 대비할 수 있는 체험 안전 교육이 가능합니다. 또한 협회에서는 운영 노하우 전수를 함께 진행하여 구축된 안전체험관을 적극 활용할 수 있도록 돕고 있습니다.